안녕하십니까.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이상진 주 뉴질랜드 대사는 지난 구일 웰링턴 지역 한국전 참전 용사들을 위해서 송년 오찬을 베풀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메카 파이티리 보훈장관을 비롯해 참전용사 일곱 명과 뉴질랜드 외교부와 보훈처 관계자, 한인회 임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상진 대사는 인사말을 통해 오늘날 대한민국의 발전과 긴밀한 양국 관계는 한국전 참전용사들의 숭고한 헌신과 희생의 뿌리를 두고 있다고 말하고 한국 정부를 대표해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파이티리 뉴질랜드 보훈장관은 자신의 아버지가 한국전 참전용사였음을 밝히면서 양국 간 굳건한 우호의 바탕에는 참전용사들의 희생이 있었다고 말하고 이를 계승해 한유 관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기를 바란다고 언급했습니다. 더스 핀텐 웰링턴 참전용사 협회장은 코비드 나인틴 상황에서도 한국 대사관이 참전용사들에 대한 지원을 계속하고 있는데 사의를 표하고 고인이 된 참전용사들을 추모했습니다. 매년 십일월에서 십이월에 걸쳐 뉴질랜드 전국에서는 지역별로 산타 퍼레이드가 펼쳐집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오클랜드의 퀸 스트리트에서 열린 팔십칠 회 산타 퍼레이드는 비가 내리는 가운데서도 이백여 개의 float와 사천여 명의 참가자가 참석했습니다. 또 해밀턴에서는 지난 육일 이천이십 First Credit Union Christmas Parade가 열렸습니다. 육십여 개의 float와 단체들이 참가한 가운데 일 점 이 킬로미터의 거리를 행진했고 많은 시민들이 구경 나왔습니다. 이 밖에 오클랜드의 노쇼와 호윅 지역 등 지역별로 조촐한 산타 퍼레이드가 진행돼 한 해가 저물어가는 것을 실감나게 했습니다. Christchurch 한인 합창단이 지난 칠일 저녁 창단 연주회를 가졌다고 박춘태 리포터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Christchurch 한인 합창단은 리카톤에 위치한 리카톤 침례교회에서 창단 연주회를 가졌습니다. Christchurch 한인 합창단은 작년 구월에 창립해 그동안 연습 기간을 거쳐 이번에 창단 연주회를 가졌는데 이번 연주회에는 삼백여 명의 교민과 현지인 그리고 여러 나라에서 온 이민자들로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오프닝 행사로 기타 연주에 이어서 진행된 창단 연주 후에서는 포카레 카레아나 테카포 등 뉴질랜드 노래와 아리랑, 가시리, 그리운 고향 등의 한국 노래, 그 밖에 영어 노래까지 다양한 곡을 연주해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든 교민 사회에 큰 위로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웰링턴 한인회는 지난 십이일 나이오 타운홀에서 정기총회와 한인 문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장흠 웰링턴 한인회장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지난 시월에 계획됐던 한인의 날 행사가 취소됐지만 이번 한인 문화 행사를 통해 건강한 한인회, 화합하는 한인사회가 되기를 희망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다문화 가족을 포함한 웰링턴 지역에 거주하는 모든 한인들이 함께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어려운 상황에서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웰링턴 한인회는 참석자 모두에게 저녁 식사를 제공했고 주 뉴질랜드 한국대사관 이상진 대사와 국민당 멜살리 의원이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이날 이상진 대사는 김미영 웰링턴 한글학교 교장에게 표창장을 수여했고 현 십오 대 임원진은 십삼, 십사 대 웰링턴 한인회 회장을 역임한 김순숙 전 한인회장에게 사 년 동안의 노고를 치하하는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웰링턴 한인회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에 쌀을 선물해주는 캠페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한국전쟁 칠십 주년을 맞아서 한국전쟁 사진전시회가 뉴질랜드 국립육군박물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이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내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와이우루에 위치한 국립육군박물관에서 한국전쟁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국립육군박물관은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문을 여는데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는 쉽니다. 뉴질랜드의 여름 크리스마스 시즌과 새해를 맞아 타우포나 로토루아를 여행하는 분들은 이 박물관에서 열리는 한국전쟁 사진전을 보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한국전쟁 사진전시회는 뉴질랜드 국립육군박물관, 한유문화원, Happy World 티비가 주최하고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과 주 뉴질랜드 한국대사관, 대한민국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이 후원합니다. 노영혜 한국종이문화재단 이사장은 한유문화원의 이혜원 씨를 글로벌 K 종이접기 홍보대사로 임명했습니다. 노영혜 이사장은 이 자리에서 뉴질랜드는 물론 해외에서 한국의 종이접기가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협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노영혜 이사장은 종이문화재단의 웹사이트를 통해 Happy World 티비가 보도한 종이문화재단의 뉴스, 고깔축제 소식도 소개하고 한국의 K 종이접기의 세계 문화유산 등재를 위해 전 세계 동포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발표된 보고서에 따르면 뉴질랜드의 기후변화에 대한 노력이 평가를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후변화 성과지수에 따르면 전 세계 온실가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유럽과 오십팔 개국 중 뉴질랜드는 스물다섯 번째로 꼽혀 중간 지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보고서의 공식 리스트에서 뉴질랜드는 육십일 개국 중 이십팔 위를 차지했는데 전문가들은 기후변화 성과지수를 기준으로 보면 이들 국가 중 어디도 금, 은, 동메달을 차지할 만한 나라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는 작년에는 사십사 위, 이천육 년에는 삼십일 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한편 가스 배출 분야에서는 뉴질랜드는 육십일 개국 중 사십사 위를 차지해 좋지 않은 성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지금까지 영국이나 스웨덴은 배출가스를 줄여왔으나 뉴질랜드의 경우 온실가스 배출량이 이십사 퍼센트나 늘어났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그러나 재생에너지 부문에서는 뉴질랜드가 좋은 점수를 얻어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사십 퍼센트 정도의 에너지는 재생에너지로 전체 전력 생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출산율이 낮아지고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인구 증가율도 낮아져 뉴질랜드는 오는 이천오십 년에야 인구가 육백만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의 인구는 지난 이천삼 년에 사백만을 돌파했고 그 십육 년 후에는 오백만을 넘겼습니다. 그러나 출산율이 낮아지고 고령화가 계속돼 앞으로 삼십 년 후에야 육백만 명을 기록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이민자가 들어오고 출산율이 높아진다는 가정하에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은 이천이십오 년에 오백오십만 명, 이천삼십 년에는 오백이십만에서 오백구십만 명 사이가 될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올해 초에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칠십사 퍼센트의 뉴질랜드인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받겠다고 답했습니다. 또 오랫동안 건강에 대한 위험이 있다고 하더라도 만약 백신 접종 비용을 내라고 한다면 절반 정도의 뉴질랜드인은 백신 주사를 맞지 않겠다고 답했습니다. 십삼 퍼센트의 뉴질랜드인은 면역력을 위기에 빠뜨릴 가능성이 있다며 전혀 백신 접종을 받을 생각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데이비드 머독 오타고 대학 교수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공급되기 전에 다른 의약품과 같은 엄격한 검사를 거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와 호주 공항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이 항공여행에 대한 소비자 신뢰를 얻을 때까지 정상을 되찾기는 힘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글로벌 레이팅스 보고서에 따르면 호주와 뉴질랜드의 공항은 내년 말까지는 확실한 회복을 기대하기 힘들고 이천이십이 년에 가서야 해외여행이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에스앤피 측은 대부분의 공항은 내년 회계연도까지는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회복세가 늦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뉴질랜드의 경우 코로나 바이러스가 잘 관리되고 있어 국내 여행이 늘어나 공항 회복세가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질랜드의 국내 여행은 지난 오월 이후 꾸준히 늘어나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의 육십 퍼센트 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칠십 년 사이에 자기 집을 소유하고 있는 비율이 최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이 최근 발표한 백오십 페이지짜리 보고서에 따르면 주택 소유 비율이 크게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의 고위 분석가는 현재 삼분의 일 정도의 주택은 렌트하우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가장 자기 주택 소유율이 높았던 때는 천구백구십 년대로 칠십삼 점 팔 퍼센트의 시민들이 자기 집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또 주택 소유율이 가장 낮았던 때는 천구백오십일 년으로 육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오십일 년에는 못 미치지만 이천십팔 년 현재 자기 집 소유율은 육십사 점 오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이십 대와 삼십 대 그리고 소수민족의 경우 자기 집 소유율이 크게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수학과학경시대회에서 뉴질랜드 학생들의 성적이 우려할 만한 수준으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홉 살에서 열세 살 사이 뉴질랜드 어린이들의 수학과학 성적은 지난번보다 모두 떨어졌는데 열세 살 어린이들의 수학 성적은 사백팔십이 점, 과학은 사백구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이 점수는 호주나 영국 어린이들의 평균 점수 오백 점에 훨씬 못 미치는 것입니다. 한편 가장 성적이 좋은 나라는 싱가포르로 수학과 과학 모두 육백 점 이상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관계자들은 뉴질랜드의 학교에서는 읽기와 수학을 우선시해왔고 과학은 오랫동안 중요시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와 쿡아일랜드는 내년 삼월 말을 기해서 여행 자유화를 위해 국경을 열기로 합의했습니다. 십삼 일 아침에 발표한 공동성명에서 양국 총리는 내년 일 분기에 여행 자유화를 위해 함께 노력하자고 말했습니다. 쿡아일랜드는 지금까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발생하지 않았는데 아던 총리는 양국 모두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양국 간의 여행 자유화 이전 조치로 뉴질랜드는 쿡아일랜드인의 뉴질랜드 입국을 격리 조치 없이 허용하고 그 다음 상황을 보아가면서 뉴질랜드인의 쿡아일랜드 여행 자유화를 실시하겠다는 것이 뉴질랜드의 입장입니다. 쿡아일랜드의 브라운 총리는 양국 간 여행이 자유로워지면 쿡아일랜드의 경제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일 년 사이에 뉴질랜드의 집값이 십구 점 팔 퍼센트나 올라 평균 집값이 칠십이만 오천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부동산 가치의 변화를 측정하는 부동산 연구소의 주택가격지수도 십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삼천이백사십팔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오클랜드의 경우 작년 평균치 팔십육만 달러에서 처음으로 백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오클랜드 지역의 평균 주택 가격이 백만 달러를 기록한 것은 뉴질랜드 전국이 록다운을 경험한 지 불과 육 개월 만에 나타난 현상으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호주 동부지방에는 폭우와 강풍이 몰아닥치고 있고 퀸슬랜드에는 사상 최악의 폭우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호주 기상청은 앞으로 며칠간 많은 비가 예상된다고 말하고 특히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에 많은 비가 내리겠다고 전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와 퀸슬랜드 지역에는 이미 침수 지역이 발생한 가운데 앞으로 더 많은 비바람이 예상돼 홍수 경보가 발령된 상태입니다. 이 밖에 호주 동부 지역에도 많은 비바람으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